사실 우리 몸 어디나 시술할 수 있어요. 아무래도 콜라겐을 재생시키는 그 역할을 해야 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가격이 있는 편인데, 콜라겐 재생이 필요한 부분은 어디나 할 수 있어요. 넘어져서 생긴 상처 같은 데도 할 수 있고요. 또는 색소 침착이나 패인 흉터 같은 데 치료에도 이용할 수 있고요. 또 넓게 이용을 한다면 모공, 피부 탄력, 또 기미 개선에도 좋고요. 왜냐하면 콜라겐이 재생되면 피부 자체의 노화 시간을 당겨주기 때문에 훨씬 더 젊어 보일 수 있는 거죠. 꼭 어떤 질환 하나의 치료법이다 라기보다는 노화를 막아주는 이 나의 생체 시계를 조금 당겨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네, 보통 우리 이제 햇빛이 너무 강하거나 피부가 너무 예민하거나 하는 경우에 붉어지고 거칠어지고 막 이렇게 오돌토돌 올라오고 하는 경우, 심한 경우에는 아토피 심한 분들도 있으시거든요. 그런 경우에도 쥬베룩을 시술해서 피부를 막 재생시키면 훨씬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어요. 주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내가 흉터 요만큼에만 하고 싶다 하면 직접 손주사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. 좀 전체적으로 골고루 깊이를 비슷하게 유지해서 하고 싶다 하면 인젝터 기계를 이용해서 직접 주입을 하는 경우도 있고, 또 볼륨 같은 경우에 나는 팔자 딱 이 부분에 채우고 싶어 하는 경우에는 캐뉼라를 이용해서 볼륨을 이쪽으로 넣어서 하기도 하죠. 예전에는 볼륨을 만들 때 필러를 좀 많이 이용을 했었어요. 근데 최근에는 이렇게 좋은 제품들이 계속 나오면서 필러는 이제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이 필러 성분이 들어가는 건데, 쥬베룩은 이 콜라겐을 재생시키는 이 성분에 히알루론산이 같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초반에는 이 히알루론산 성분이 있다가 나중에는 내 콜라겐이 차오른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쥬베룩 시술 간격은 정말 케바케 <laughs> 사람마다 달라요. 그게 흉터가 조금 심한 분들은 한 2주 간격으로 시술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런 것보다 전반적인 개선을 원한다 하면 한 달에 한 번 간격으로 시술하는 경우도 있어요. 보통 이제 콜라겐이 재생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매일 맞진 않고요. 또 매일 맞는다고 좋아지지도 않고요. 맞고 나서 한 2주에서 한 달 정도 콜라겐 재생되는 걸 기다리면서 추이를 봐서 또 시술을 하게 되고요. 한 3번 정도 시술하면 효과가 많이 보여요. 그러면 이제 지켜보다가 한 6개월 정도 지나서 효과가 많이 떨어졌다 하면 다시 한 번 더 부스터를 하기도 하고, 괜찮다 하시면 또 그대로 잘 유지하시면 좋습니다.